최근 동해안 지역은 눈 없는 겨울 속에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산불 등 화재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특히 강한 바람도 불고 있어 불이 번지기 십상인데요. 당분간 눈이나 비 소식도 없는 상태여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새해 첫날 대관령 인근 야산에서 희뿌연 연기가 피어오릅니다. 진화 헬기 석 대가 연신 물을 쏟아붓고 지상에도 인력 백여 명이 투입됐습니다. 입산자 실화로 추정되는 불은 산림 육백육십 제곱미터를 태우고 약 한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. 불이 꺼진 다음 날 산불 현장입니다. 검게 그을린 나무와 땅을 헤집으며 혹시 살아있을지 모를 불씨를 확인합니다.
불이 그 안으로 계속 살아 들어가서 재발할 우려가 있습니다. 산소를 만나면. 현장에서 한 번 더 확인하는 차원에서 나오게 됐습니다.
최근 한 달 동안 영동 지역에 내린 비는 칠 점 오 밀리미터로 평년의 이십삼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지난달 중순 영동 지역에 내려진 건조특보는 지역에 따라 길게는 이십 일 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. 특히 예년 이맘때와 달리 눈도 거의 쌓여 있지 않고 건조한 상태도 이어지면서 산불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최근 십 년간 일월과 이월에 발생한 산불도 일 년 전체 산불의 이십이 퍼센트로 적지 않습니다. 봄철보다는 적은 비율이지만 자칫 방심하는 사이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
바짝 마르는 상태가 되고 타기 쉬운 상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산불이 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무엇보다 예방에 최선을 다해야 될 것으로.
강원지방기상청은 이번 주 일요일부터 산지와 내륙에 눈과 비가 내리겠다고 예보했지만 동해안은 건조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돼 산불 예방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정명구입니다.